안녕하세요. The Explainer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관계 심리 치료사죠. 에스터 페렐의 통찰을 깊이 들여다볼 건데요. 그녀는 왜 우리가 알고 있던 사랑, 욕망, 그리고 배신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져야 한다고 말하는 걸까요? 함께 그 새로운 질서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질문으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개를 끄덕이실 텐데요. 그 어느 때보다 자유롭게 사랑하고 또 만날 수 있는 시대인데 이상하게 관계를 잘 유지하는 건 점점 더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에스더 페렐은 그 답이 우리 바깥이 아니라 바로 우리 안에 있다고 말합니다.
현대 관계가 힘든 이유, 그 문제의 핵심은 놀랍게도 바로 우리의 기대가 너무나 거대해졌다는 데 있습니다. 역사상 어떤 세대도 지금 우리처럼 파트너 한 사람에게 이렇게 많은 걸 바란 적이 없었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의 관계나 결혼은 일종의 경제적, 사회적 계약에 가까웠죠. 생존을 위한 파트너십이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떻죠? 우리는 파트너를 통해 나 자신을 찾고 또 최고의 나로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관계가 정체성 경제의 중심이 된 거예요.
바로 이 지점에서 에스터 페렐의 이 유명한 한마디가 나옵니다. 정말 현대 관계의 핵심을 꿰뚫는 말이죠. 예전에는 소속감, 정체성, 안정감 같은 것들을 가족, 친구, 이웃, 종교 공동체, 즉 마을 전체가 나눠서 제공해 줬어요. 근데 지금은요, 이 모든 걸 단 한 사람, 내 파트너에게서 다 얻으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한 사람에게서 안정감과 짜릿함을, 예측 가능한 편안함과 동시에 놀라운 신비감을 원해요. 이게 사실상 상충되는 개념들이잖아요. 이 모든 걸 완벽하게 충족시켜주는 사람을 우리는 소울메이트라고 부르죠. 근데 페렐에 따르면 소울메이트는 원래 신에게나 쓰던 개념이었대요. 우리는 지금 파트너에게 거의 신적인 기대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자, 이렇게 기대가 어마어마해지니까 첫 번째로 나타나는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오랜 연인들 사이에서 나타나는 욕망의 위기입니다. 분명 서로 너무 사랑하는데 왜 성적인 끌림은 시간이 지나면서 식어가는 걸까요? 페렐은 바로 이 도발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정말 뼈아픈 질문이죠. 사랑은 친밀함과 안정감을 먹고 자라지만 욕망은 종종 약간의 거리감, 미지, 그리고 신비로움에서 타오르거든요. 즉, 사랑과 욕망이 필요로 하는 게 다른 거예요. 이 역설이 바로 현대 관계의 큰 딜레마입니다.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관계에서 성의 의미가 시대에 따라 어떻게 변해왔는지 한번 보세요. 과거엔 그저 자녀 생산이라는 의무였죠. 근대에 들어서 낭만적 사랑의 표현이 됐고요. 그런데 지금은 개인의 정체성과 행복감을 증명하는 핵심적인 원리가 돼버렸습니다.
그러니 욕망이 없다는 게 곧 관계의 실패처럼 느껴지는 거죠.
자, 거대한 기대가 낳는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배신의 문제입니다. 페렐은 불륜을 좀 다른 시각으로 봐요. 단순한 끝이 아니라 오히려 관계의 질서를 완전히 재편할 수 있는 복잡한 전환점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질문 어떠세요? 보통 우리는 관계가 불행하니까 바람을 피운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페렐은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말해요. 때로는 현재 파트너나 관계가 싫어서가 아니라 잃어버렸던 나 혹은 한 번도 되어보지 못했던 또 다른 나를 찾고 싶은 욕망 때문에 외도를 하기도 한다는 거죠.
정말 놀라운 통계 아닌가요? 불륜을 겪고도 헤어지지 않는 커플이 대다수라는 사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외도가 관계의 사형 선고가 아닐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히려 많은 커플이 이 끔찍한 위기를 겪고도 혹은 겪었기 때문에 함께하기로 선택합니다.
이걸 페렐은 생산적 위기라고 불러요. 물론 외도는 끔찍한 충격이죠. 하지만 바로 그 충격 때문에 기존의 위태롭던 질서가 완전히 무너지고 그 폐허 위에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 기회가 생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서로에게 완전히 솔직해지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그런데요, 이런 관계의 역학이 어디 연인 사이에만 있겠어요? 페렐은 이 통찰을 우리의 직장 생활로까지 확장합니다. 일터 역시 아주 복잡한 관계의 무대라는 거죠. 우리가 회사에 내는 공식 이력서 말고 우리 모두에겐 비공식 이력서가 있다고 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겪어온 모든 관계의 역사입니다. 이 경험들이 우리가 동료와 소통하고 갈등을 겪고 신뢰를 쌓는 방식에 그대로 아주 지대하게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이 그래프를 보면 정말 확실해져요. 좋은 직장의 조건이 뭐냐고 물었을 때 흥미로운 업무나 높은 연봉보다도 동료들과의 건강한 관계가 압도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이제 관계는 더 이상 부수적인 소프트 스킬이 아니에요. 조직의 성과와 개인의 만족을 좌우하는 새로운 핵심 경쟁력이 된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들을 한번 종합해 보겠습니다. 에스터 페렐의 모든 통찰을 꿰뚫는 하나의 핵심 키워드가 있다면 그건 바로 위기입니다. 그리고 그 위기는 생각보다 파괴적이지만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페렐은 위기를 가속기라고 부릅니다. 개인적인 외도 같은 사건이든 팬데믹 같은 사회 전체의 재난이든 모든 위기는 우리 관계의 속도를 확 높여버려요. 왜냐? 죽음이나 상실 같은 걸 코앞에 들이밀면서 우리에게 묻거든요. 정말 중요한 게 뭐야?
위기라는 가속기는 우리를 보통 두 갈래 길로 이끕니다. 하나는 그래, 이게 정말 중요했어. 우리 더 단단하게 함께 가자 하면서 관계를 재정비하는 길. 다른 하나는 인생은 짧아. 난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 하면서 관계를 끝내는 길이죠.
어느 쪽이든 위기는 우리를 더 명확한 곳으로 이끌어줍니다.
결국 위기는요, 관계에 이미 존재하던 균열을 선명하게 드러내는 동시에 그 틈으로 새어 들어오는 빛 또한 비춰줍니다. 우리의 약점뿐만 아니라 강점과 회복력도 함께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바로 거기서 우리는 무너진 질서 위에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갈 기회를 얻게 됩니다.
오늘 explainer를 마치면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남깁니다. 여러분의 사랑, 우정, 또 일터에서의 관계를 뒤흔들고 새롭게 정의 내리게 만든 위기는 무엇이었나요? 그리고 그 위기를 통해 당신은 어떤 새로운 질서를 발견하셨습니까? 한 번쯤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